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한 번쯤 들어봤을 단어, 바로 고려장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혹시 고려장이라고 하면 무슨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많은 분들이 옛날 고려시대에 나이 든 부모를 산속에 버리고 오는 풍습을 떠올리실 텐데요. 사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고려장에 대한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건 고려장이라는 풍습 자체가 실제로 역사에 존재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고려시대는 물론이고 그 이전이나 이후에도 부모를 버리는 풍습에 대한 기록은 전혀 없어요. 오히려 조선시대에는 부모를 학대하거나 부양을 소홀히 한 사람에게 아주 엄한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강상죄라는 죄목이 있었는데요. 이건 삼강오륜 같은 도덕을 어기는 행위에 해당하는 아주 무거운 죄였습니다. 심지어 이런 사건이 발생한 지역의 행정 등급까지 낮추는 벌까지 주었으니 부모 공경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졌는지 알 수 있죠. 그렇다면 고려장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학자들은 이 말이 불경에 나오는 기로국 설화에서 유래했다고 봅니다. 기로국이란 단어가 발음상의 변이를 거쳐 고리 또는 고려로 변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설화 역시 부모를 버리는 게 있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고려장이 일본에서 온 이야기 아니냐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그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이와 비슷한 설화는 아시아는 물론 아프리카, 유럽에서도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이전의 한국 문헌에도 이미 고려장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살펴보면 핵심은 부모를 잘 모셔라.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자식에게 똑같은 일을 당할 것이다라는 경고입니다. 그러니까 세계 여러 나라에서 어른을 공경하라는 가르침을 주기 위해 만들어낸 이야기인 거죠. 여기서 고려라는 단어에 대한 재미있는 사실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고려의 또 다른 표기가 고리라는 점인데요. 조선시대에는 고려를 고리로도 불렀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고리짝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이건 옛날의 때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바로 이 고리에서 유래한 표현입니다. 또 고리짝 시절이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서 고리짝이라는 표현은 사실 고리짝의 잘못된 표기에서 비롯된 겁니다. 자, 이제 고려장에 대해 여러분이 알고 있던 이야기들이 얼마나 사실과 달랐는지 아시겠죠? 단순히 부모를 버리는 슬픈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교훈을 담은 전 세계적인 설화였다는 점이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앞으로 이런 역사적인 오해를 바로잡는 이야기를 계속 다룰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